오늘은 현재까지 태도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맘타로트 소재의 무속성 태도 가이라소드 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서킷은요, 공격, 간파, 슈퍼회심, 약점 특효, 혼신, 비연, 돌파구, 그리고 무속성 강화입니다. 그리고 회심 발생 시 예리도가 달지 않는 용기사 4세트 효과, 달인의 재주도 들어갔고, 크스튼 강화는 회복 하나에 공격력은 845, 약점 회심률은 100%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요 맘타로트 소재의 무속성 태도 가이라소드 불을 가지고 몬스터헌터의 간판 몬스터 활용 리오레우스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오늘은 경기장에서 한번 안녕. 자, 섬광 날려주고요. 아, 이렇게 떨어지면 지금 가서 대가리를 아, 빗나갔다. 아, 아까 그냥 시작할 때 부동복장 입고 할 걸 그랬네. 자, 부동복장 입어주고요. 자, 요 태도는 그 이블조 태도랑 비교했을 때 올랄라 캘러미티 케인이랑 똑같이 세팅을 했을 때 올라 올랄라 몬스터를 때리면 공격력이 1 정도 차이 납니다. 1. 딱 1 정도. 그래서 게시판에서 이블조 태도가 더 좋냐, 이게 더 좋냐라는 그 의견이 계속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 정말 중요한 이유. 잠깐 꼬리 잘라야 돼. 앙! 나약한 자석. 아우! 뭔 얘기하고 있었지? 아, 맞아. 이 불태도는 우와! 올랄랄랄라! 캘러미티 케인보다 이쁩니다. 오케이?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 요 불태도는 기본이 흰예리도라서 우와! 캘러미티 케인은 장인을 넣어줘야 되지만 요 볼태도는 우와! 올랄랄랄라! 장인을 넣어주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또 캘러미티 케인은 역회심 챙겨주려 그러면은 다른 스킬들도 챙겨주고 해야 되는데 요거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 우와! 그리고 플스에는 요게 나온지 조금 됐는데 PC는 내일이죠. 1월 4일날 이게 업데이트 되니까 2차 무기죠. 꼭 뽑을 수 있도록. 맘타로트가 지겨워 뒤질 것 같으면 뭐 어쩌겠어요. 안녕! 앙! 안 맞아. 무기를 뽑아야 되는데 PC 여러분들도 나중에 3차 업데이트 되면은 무기 어차피 95개 <laughs> 무기 95개 모아야 돼요.
이미 95개 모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 저도 아직 25개 남아있습니다. 끝! 자, 이렇게 현재 상위권을 달리고 있는 맘타로트 소재의 무속성 가이라소드 불로 공격, 간파, 슈퍼의심, 약점 투표, 혼신, 비연, 돌파구, 무속성 강화, 달인의 재주를 가지고 활용 리오레우스를 잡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마주, 금, 토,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놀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 안녕.